귀문은 의문의 죽음이 연쇄적으로 벌어지는 폐쇄된 공간에서 이야기를 쫓아가는 구조의 영화입니다.
한 장소에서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 문을 열지 말았어야 한다.
내가 좋은 재주가 있어가지고 그쪽을 좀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서도진이라는 심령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인물이고 많은 원혼들을 만나봤던 직업이기 때문에 긴장해야 되는 장면에서 좀 태연한.
도진이란 인물은 왜 이렇게 행동을 했을까? 이렇게 행동하지 않을까?
돌아볼 때 훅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네, 빨리.
그렇죠. 네.
굉장히 연기에 대한 열정이 높고 디테일이 살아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야, 같이 가자 말 못 들었냐?
야, 네가 애냐? 혜영이라는 캐릭터는 정신력, 추진력, 리더십이 강한 친구고요. 너 둘하고 없어서 휴학해야 된다며, 임마.
아, 그래도.
태훈이라는 아이는 대학 등록금을 위해서 이 장소에 오게 돼요. 불길한 그런 일이 있을 때 방어 기제가 발동해서 피하려고 하는.
원재라는 역할은 장난기도 되게 많고 또 호기심도 많고 그만큼 겁도 많아서 주변 상황에도 좀 잘 휩쓸리는.
세 배우 모두 아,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 정말 잘하는구나, 서로의 케미가 맞으니까 너무나 수월하게 현장 진행이 되었습니다.
컷할게요.
촬영한 공간 자체가 실제로도 굉장히 무서웠었습니다. 폐건물로서 방치되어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어가지고 천장에서 떨어지는 벽지라든가 서늘하게 피어있는 곰팡이 같은 생활감을 리얼리티 있게 보여주는 부분에 대해서 가장 많은 얘기들을 나누었습니다.
어둠이 주는 공포가 가장 극대화시키려고 되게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어두운 low contrast 느낌으로 촬영을 했었고, 도진의 시점에서는 좀 천천히 주위를 둘러보는 handheld를 갖다 그러면 삼총사의 시점에서는 굉장히 스피디하게 다른 느낌으로 촬영을 했었습니다.
우리 영화의 중요한 요소는 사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적재적소에 기괴하고 재밌게 집어넣느냐, 거기서 느껴지는 심리적인 압박과 공포.
스크린X나 4DX 같은 경우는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한국 영화 산업에서의 새로운 틀을 제시할 수 있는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항상 했었거든요.
귀문은 최초로 스크린X로 처음부터 기획되고 촬영된,
처음 시도하는 모든 기술들이 집약체돼 있는 그런 영화다.
몬스트로 8K라는 카메라를 사용해서 촬영을 했고, 스크린X의 양 윙과 센터 화면을 동시에 촬영을 해야 됐기 때문에 화면의 심도를 가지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했었어요.
살짝 보여주셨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막 사방에서 뭔가가 튀어나오고.
주인공과 같이 현장에서 움직이는 듯한 착각들, 공포의 현장을 탈출하는 방법은 영화가 끝나고 극장을 나가는 그 순간이 될 것이다.
완전히 새로운 시도로 만들어진 영화가 해외 관객들 그리고 또 국내 관객들에게 어떻게 보여질지 기대가 굉장히 큰 게 사실이고요.
관객과 함께 달려나가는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세계 ScreenX 극장에서 저희 영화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새로운 공포 영화가 탄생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꼭 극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